안녕하세요. 예, 은혼입니다. 오늘은 수요일, 예, 수요일이고요. 오늘도 비가 오네요. 예. 오늘 우산 챙겼어요, 우산. <laughs> 비 오는 수요일이고, 아, 종로 쪽 내려가서 시작하려고 지하철 타러 가고 있는데 오늘 조금 늦게 나왔어요. 지금 시간이 여덟 시 반 정도 됐고요. 지하철 타러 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덕분에 구독자 삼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<laughs> 아, 기분 좋네요. 네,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열심히 달려봐야죠. 어, 비 와가지고 그래도 콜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, 또 뭐 엄한 데 가서 죽고 그러면 안 되는데, <laughs> 오늘은 또 어떤 콜을 타고 어디로 가게 될지 비 오는 수요일 종로 쪽 가서 시작해 볼게요. 아, 동네에서 좀 뜬금콜이 뜨면 좋겠는데 아, 요즘에 좀 안 떠요. <laughs> 뭐 전에도 뭐 이렇게 잘 뜬 건 아니지만 그래도 뜨문뜨문 떴었는데 조용합니다. 뭐 저한테 안 들어오는 걸 수도 있고. 네. 종로 쪽 가서 시작할게요. 네, 종로 와서 그래도 꽤 대기했어요. 지금 아홉 시 반이 넘었고 늦었죠. 콜 잡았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송도, 네, 송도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송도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송도 왔습니다. 네, 여기 아파트 단지 빠져나가고 있고요. 어, 여기서는 트리플 스트리트가 제일 가까워요. 그래가지고 네, 트리플 스트리트로 가려고 합니다. 아까 종로 왔을 때 비가 그쳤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우산 갖고 오니까 또 우산 챙기니까 비가 <laughs> 안 오네 했는데 여기 송도 오니까 또 비가 오네요. 이렇게 지금 논현동 가는 이만 원짜리 콜도 있고, 아, 트리플 스트리트도 간만에 가는데 과연 콜 잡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. <laughs> 시간 오래 걸렸죠. 어, 그쪽 동작대교 건너가지고 쭉 내려와서 이수 사당 쪽 내려와가지고 강남 순환로를 타라고 하더라고요, 티맵이. 아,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왔는데 역시 그 <laughs> 강남 순환로 타기까지 이수 사당이 엄청 막히더라고요. 아, 이제 트리플 스트리트 가서 대기해 볼게요. 도보로 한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생각보단 좀 멀었어요. 저는 <laughs> 착지 바로 옆에 있는 줄 알았는데 해경도 그렇게 멀진 않은데 해경은 또 기사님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해경이 좀 더 멀어요. 그래서 트리플 스트리트 가서 대기하겠습니다. 트리플 스트리트 쪽 가고 있는데 조용하네요. <laughs> 아, 콜이 조용합니다. 시간도 좀 늦은 편이고, 아, 과연 트리플 스트리트에서 콜을 잡을 수 있을지. 아유, 구멍이 나 있네요. 땅이 살짝 파여 있어요.
네, 거의, 거의 다 왔거든요, 트리플 스트리트는. 네, 비 오는 송도입니다. 비 오는 송도. 비가 어, 약간 그 미스트 흩뿌리듯이 이렇게 날리는 거 아시죠? 비가 이렇게 내린다기보다 그 미스트 뿌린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<laughs> 그래가지고 우산을 써도 얼굴을 다 맞고 있어요, 얼굴이. 네. <laughs> 네, 트리플 스트리트 거의 다 왔습니다. 어, 이쁘게 잘 돼 있죠, 여기. 트리플 스트리트입니다. 뭐 많죠? 먹을 데가. 아, 여기서 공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, 이쪽에. 네, 송도 삥콜 잡았습니다. 송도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송도 삥 타고 또 송도예요. <laughs> 아, 어떻게 보면 운행 시간보다 손님한테 가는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. 아, 출발지가 가까운데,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메가박스였거든요. 메가박스 여기? 전 이쪽에 있었고 지금 여기 빨간 별표 쳐놓은데, 어 근데 여기가 D동, D동인데 메가박스 지하 이 층이라 그러셔가지고 메가박스로 들어가려고 그랬더니 문이 다, 다 잠겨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 메가박스 영화 보는 사람들이 이제 이용객들이 그 들어가는 문이 하나 있는데 거기는 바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요. 그래가지고 아, 여기는 아닌 것 같고, 그래가지고 거기서 좀 헤맸어요. 근데 그 이제 메가박스 건물 어떻게 보면 맞은편 쪽에 그 내려가는 엘리베이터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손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디로 내려간지 혹시 아시냐고. 근데 손님도 잘 모르시고 그래가지고 손님 찾는데, 그러니까 손님 만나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. 아, 아깝죠. 예, 지금 여기 뭐 다시 트리플을 갈지 아니면은 롯데몰로 좀 올라갈지 좀 고민이 되긴 하는데, 일단은 지금 아파트 단지를 좀 주차, 지하주차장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. 아, 어디로 갈까요? <laughs> 이따 보시죠. 비가 좀 그쳤죠? 그냥 다시 트리플 스트리트로 걸어가고 있어요. <laughs> 롯데몰 쪽은 도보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비가 좀 그쳐서 어, 자전거나 킥 타고 이동해도 되지만 그래도 비가 와가지고 예, 땅도 좀 젖어 있고 그래서 그냥 뭐 어, 트리플 스트리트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아까도 분위기가 막 콜이 뜨는 분위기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뭐 뭐라도 뜨겠거니 하고 가고 있어요. 예. 일 점 칠 킬로미터예요. 도보로 걸어서. 지금 아직 반도 못 왔는데 <laughs> 걸어가고 있습니다. 비가 좀 그쳤어요. 네, 이러다가 또 올 수도 있죠. 네, 트리플 스트리트 쪽에서 대기해 볼게요.
네, 트리플 스트리트에서 요 콜 잡았어요. 어, 경유콜이고 송도 경유에서 논현동 가는 콜. 네, 논현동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저는 여기 어, 논현동 왔어요. 논현동. 그 강남 논현동 아니고 인천 논현동입니다. 아, 착지가 딱 그 인천 논현역 인근이에요. 그래서 여기도 먹자죠. 여기도 이제 콜인데 대기해서 콜 잡아보겠습니다. 네, 분위기가 조용해가지고 아 이거 <laughs> 콜 안 뜰라나 하고 보니까 여기 셔틀도 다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알아보고 있는데 콜 하나 잡았어요. 보여드릴게요. 네, 호매실 가는 콜 잡았습니다. 네, 수원 호매실 가서 이어갈게요. 네, 여기 이제 호매실, 호매실 왔습니다. 아, 여기 홈플러스 쪽이 아니고 그 메가박스 쪽이에요. 또 저 얼마 전에 동네에서 자꾸 왔다가, 동네에선가? 네, 자꾸 왔다가 다시 또 의정부, 네, 의정부 잡고 올라간 적이 있죠. 네, 그때 동네에서 그 로지로 잡고 로지로 잡고 내려왔는데 도로 공사 때문에 엄청 오래 걸려가지고, 예, 그래가지고 그것도 늦게 잡은 거여가지고 호매실 왔는데 다행히 호매실에서 어, 거의 착지 오고 얼마 안 있다가 의정부 가는 콜을 잡고 올라갔죠. 거기 그 탑석 센트럴자이. 근데 그 첫 콜이 또 그 일행분이 뭐 입금해준다고 해놓고, 예, <laughs> 뭐 다시 그 타고 온 친구한테 돈을 받아라, 뭐 집에 와서 입금해주겠다 그래가지고 입금이 조금 늦어졌던, 예, 그런 기억이 있네요. 아, 그것도 요번 달이었던 것 같은데, 예, 유월 달 중에. 예, 오늘 또 호매실을 왔습니다. 아, 호매실은 그나마 그 홈플러스 쪽이 조금 이제 콜이 뜨는데, 아, 지금 시간도 늦었고 여긴 또 메가박스 쪽이에요. <laughs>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여기 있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메가박스 있고 황병원 있고, 아, 이쪽인데 여기도 제가 저번에 이쪽에서 콜 잡았던 것 같아요. 이쪽 어디에서 그 의정부 가는 콜 이쪽 쪽에서 잡았는데, 아, 좀 있어 볼게요. 뭐 뜰 수도 있으니까 이쪽에 셔틀 다니는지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, 저는 어디일까요? 네. 아, 어딜까요? 네, 강남 왔어요. 강남. 네, 어떤 분이 트루카 타고 강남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연락해서 사천 원 드리고 트루카 타고 이제 강남 올라왔는데, 제가 어제 그 등촌동에서 이제 심야버스 엔 이십육 번이었나? 버스 탈 때 그 또 시청자분 만났잖아요. 뭐 저보고 이제 잘생겼다고 칭찬해주신 분. 그분을 택트라면서, 그러니까 택트가 아니고 트루카로 올라오면서 또 뵀어요. 예. 그러니까 이제 강남 가실 분들 모집해가지고 태워가지고 오는데 그분을 또 만난 거예요. 그래서 같이 이제 트루카를 타고 올라왔습니다. 와, 이틀 연속 보, 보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예. 와, 근데 이런 우연이 있네요, 또. 정말 신기했습니다. 그래서 말씀 나누면서 여기 지금 강남으로 올라왔고요. 어, 강남인데 시간은 두 시가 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기사님들은 많이 계시고 콜은 없고 그런 상황인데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네, 개포동 가는 삥 잡았습니다. <laughs> 네, 개포동 가서 이어갈게요. 아, 요게 업소콜이라 지금 <laughs> 이십 분, 이십, 이십일 분째 대기 중이에요. 이십일 분째 대기 중. <laughs> 아, 전화했더니 더 챙겨주신다고 하는데 일단 있어 볼게요. 네, 여러분, 네, 제가 왜 이렇게 뛰냐고요? 버스 타려고 뛰고 있고요. 와, 방금 그 콜 있잖아요. 대기를 사십삼 분을 했어요. 사십삼 분을. 사십삼 분 대기해가지고 삼만 원 받았습니다. 대기비 삼만 원. 삼만 원 받았고, 아, 여기 그 도곡역까지 따릉이 타고 왔어요. 따릉이 타고. 따릉이 타고 와가지고 따릉이 반납하고 지금 이제 버스 정류장으로 좀 뛰고 있었습니다. 힘드네요. 네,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저는 여기 이쪽 일 번 출구 쪽에다가 따릉이 반납했고요. 도곡역. 아, 버스 곧 오죠. 제가 착지가, 착지가 여기였어요. 여기. 예. 여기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자전거 타고 도곡역으로 올라왔네요. 예. 아, 따릉이 타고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 버스 타려고. 어, 엔 삼십칠 번 버스 타고 올라가려고요. 예, 버스 타고 여기 논현동으로 올라왔고요. 예, 오늘은 여기 논현동에서 간만에 삼겹살, 예, 고기 먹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예, 마감할게요. 오늘 다섯 콜 탔어요. 다섯 콜. 콜수가 그렇게 많지 않죠. 다섯 콜 탔고, 아, 오늘 송도 가가지고 송도에서 <laughs> 죽기도 많이 죽고 삥 타고 막 그랬는데 매출이 저조했는데 그나마 마지막 콜이 대기비를 삼만 원 받아가지고 그나마, 예, 순이익을 십육만 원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오늘 정말 신기했어요. 어저께 뵌 분을 뵌 기사님 오늘 또 택트라다 만, 아니, 투루카 타다 만나가지고 신기했네요. <laughs> 예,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. 예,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비도 오는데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